네, 안녕하세요. 네, 정우진 역할을 맡은 재희입니다. 네, 우선 이게 가족이란 소재를 가족 그리고 뭐 가정 이런 얘기 들으면 이제 좀 너무 정적이지 않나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, 사실 뭐 사랑을 시작하는 이유도 가족이라는 걸 꾸리기 위해서 시작을 하는 거고, 그리고 가족이 꼭 그 아픔과 그리고 좀 애잔함만 있는 게 아니라 가족이 서로에게 주는 그런 행복도 정말 크잖아요. 그리고 서로 많은 걸 만들어내는 사건 사고도 많고 그런 부분을 굉장히 좀 재밌게 많이 푼 좀 무겁지만은 않은 드라마니까 그런 재밌는 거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개인적으로 KBS 대표 드라마에 주연을 할 수 있게 제게 맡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그리고 오랜만에 제가 진짜 가슴이 뛰면서 촬영장을 가는 것 같아요. 예, 사실 뭐 좀 밤새고 그러면 일어날 때 힘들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신인 때처럼 그냥 빨딱빨딱 일어나지는 게 정말 연기하는 게 너무 재밌습니다. 이 재밌는 거를 제가 고스란히 잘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가족을 지켜라에서 정희진 역을 맡은 <clears throat> 배우 박효진입니다. <laughs> 네, 일단 정말로 제가 너무나도 존경하는 우리 선배님들 그리고 또 배우님들하고 이렇게 좋은 작품을 함께 하게 된 것만으로도 너무나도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 일단 저는 30대 중반이며 결혼 정보업체 커플 매니저를 하면서 굉장히 높은 성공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정작 제 앞가림은 못해서 집에서는 굉장히 애물단지로 취급받는 그런 역할이고요. 어쩌면 여기 계신 기자분들 중에서도 굉장히 공감하실 수 있는 그런 캐릭터가 아닐까. 예, 많이 시달리실 거예요. 언제 결혼하냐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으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가장 좀 현실적인 캐릭터라고 생각을 하고요. 미워할 수 없는 그런 캐릭터를 연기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5월 11일부터 매일 밤 8시 25분 여러분들의 안방극장을 찾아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정씨안의 장손입니다. 우진이 형 정태진 역할을 맡은 신승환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네, 처음 이 캐릭터와 대본을 접하고, 야, 이렇게 정말 이렇게 뭘 해도 이렇게 양가에다 민폐를 끼치는 꼴통이 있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어제 녹화를 하면서 보니까 제가 확실히 아버지를 닮았더라고요. 아버지를 똑 닮아서 정씨 집안의 피를 잘 물려받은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문제 많이 일으키고요. 열심히 재밌게 촬영하겠습니다. 저희 분명히 대박납니다. 네. 감사합니다.